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늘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들을 생명, 정의, 평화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예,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그리고 육십민중항쟁 기념 주일이고 또 환경 주일입니다. 예, 오늘따라 교회 오시면서 혹시 평화라는 저희 그 작품 보셨나요? 게시판 앞에 늘 있는 일 층에 예, 오늘따라 좀 역사적인 <laughs> 그 저희들의 한복판에서 삼십 년 전에 육십민중 항쟁에 또 저희들의 일을 하였던, 함께 역사 안에서 숨쉬었던 기억들이 새록새록 나는 날인데요. 예, 오늘 예배 중에는 서울노회 전 효동교회와 또 초원교회 담임 목사님이셨고 지금은 원로 목사님으로 계시는 강원구 목사님께서 하늘 뜻을 펼쳐주시겠습니다. 그리고 하늘뜻 펴기 직후에는 담임 목사 청빙을 위한 공동기도와 성찬식, 그리고 예향의 감사 찬양이 있겠습니다. 예, 오늘 예배에 처음 오신 분들께서는 그 뒤에 말씀하셔서요, 환영카드에 이름을 기입해 주시면 공동 관심사 시간에 함께 소개하고 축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다 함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살아계신 하느님께 예배 드리겠습니다. 세 번의 징울림과 더불어서 하늘과 땅 그리고 온 우주의 생명의 울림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퍼져나가기를 기원합니다.
야훼여, 손수 만드신 것이 참으로 많사오나 어느 것 하나 오묘하지 않은 것이 없고 땅은 온통 당신의 것으로 풍요합니다. 나는 한평생 야훼를 노래하리라. 숨을 거둘 때까지 악기를 잡고 나의 하느님을 노래하리라. 나의 이 노래가 그에게 기쁨이 되었으면 좋으련만 나는 야훼님 품 안에서 즐겁기만 하구나.
주가 손수 만드신 것 어찌 이리 많습니까? 주님께서 땅의 모습 늘 새롭게 하십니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 하느님을 노래하며
사랑으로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 하느님, 신록이 우거지는 유월 초록의 물결을 주시고 오늘 성령 강림주일과 육십 항쟁 기념주일, 환경주일로 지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의 삶도 은총으로 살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오나 저희들은 당신의 사랑을 다 감당하지 못한 채 어리석음과 부족함과 나태함으로 하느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느님께서 아름답게 창조하신 자연을 잘 보존하지 못하고 더불어 함께 살지 못하고 인간들의 이기심으로 훼손하며 자연의 질서를 망가뜨림으로 환경을 오염시켰습니다. 저희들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하심 믿고 향린의 가족들이 당신 앞에 예배드리오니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역사의 주인이신 하느님, 어둠이 빛을 이길 수 없다는 진리를 천칠백만 촛불을 통하여 증명해 주시고 민주정부를 탄생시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세계인들이 놀란 한국인들의 민주시민의식에 걸맞게 새 정부를 통하여 아름다운 정치로 드러나게 하소서.
그동안 가진 자들의 기득권 유지로 묵은 적폐청산이 이루어지며 국민들의 뜻이 하늘의 뜻으로 겸허히 받드는 정부 되게 하시고 갈라진 국민들을 통합시켜 한국인의 긍지를 가지며 살게 하여 주소서. 정의의 하느님, 육십항쟁은 독재 타도 호언 철폐를 외치며 백만 명이 넘는 시민들이 시위에 참가하며 육이구 선언을 이끌어내게 되었습니다. 정의롭고 선한 양심을 가진 사람들의 죽음과 헌신으로 민주주의는 그렇게 이루어졌으며 그들의 죽음으로 우리가 살게 되었습니다. 부끄럽고 감사하고 죄송해 합니다. 빚진 자들로 우리 사회를 더욱 아름답게 인간다운 사회를 이루며 하느님 나라를 이루는데 저희들을 도구로 사용하게 하옵소서. 이 나라의 통일을 원하시는 하느님, 부모와 자식이, 형제와 자매가, 같은 민족이 칠십여 년, 칠십여 년 동안이나 헤어져 살아가는 아픔을 기억하여 주소서. 개성공단과 금강산이 다시 열리고 햇볕 정책, 정책과 숯불 정책으로 천지가 개벽되는 놀라운 은총으로 통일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자연을 주신 하느님, 저희들의 무지와 이기심으로 더불어 살아야 하는 자연을 잘 보존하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의 편리를 위하여 매연을 많이 만들고 공기를 오염시켰으며 자연을 자연 그대로 두지 못하고 사대강을 파헤쳐 무생명들을 죽였습니다. 저희들의 잘못을 용서하시옵소서. 전 지구적 약속인 기후변화 협정을 가장 지구온난화의 책임이 큰 미국의 트럼프는 탈퇴하고 말았습니다. 지구촌 사람들은 무지와 독선으로 럭비공 같은 트럼프를 심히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가 제발 더 이상 시행착오를 저지르지 않게 하시고 특별히 한국을 전쟁 놀이터로 삼지 않게 하옵시며 사드는 반드시 철수하게 하여 주옵소서. 생명을 지키지 못하고 죽임의 문화를 만들어가는 우리들의 잘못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옵소서. 모두가 조금씩 불편을 감수하며 조금씩 느리게 더불어 함께 살며 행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가뭄이 심각하여 농업용수, 공업용수, 생활용수까지 부족하며 하늘만 바라보며 농사가 전부인 농민들의 가슴은 타들어가고만 있습니다. 주님, 제발 단비를 허락하시어 절망 속에 있는 농민들에게 희망을 주시옵소서. 며칠 전 때 아닌 우박으로 농사를 망치고 절망 가운데 있는 농민들도 있습니다. 위로하시고 그들에게 희망으로 이 정부가 도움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향린을 사랑하시는 하느님, 향린이라는 이름처럼 향기나는 이웃으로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사랑하는 주님의 가르침에 신실하며 우리들의 태도와 겸손에 이웃들의 칭송을 듣는 저희 hyanglin 되게 하옵소서. 향린의 새로운 목회자를 보내주시고 새로운 향린으로 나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정의, 평화, 생명을 향한 향린의 발걸음과 다짐이 더욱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담임 목회자를 중심으로 교우들이 하나 되며 즐거운 향린으로 이웃을 섬기게 하옵소서. 연로하신 어른들을 영육이 더욱 강건하게 하시고 특별히 병상에 계신 교우들 외롭지 않게 하시며 주님이 함께 하심 믿고 치유의 은총으로 주님 안에서 평화를 누리게 하옵소서. 어린이와 젊은이들을 존중하며 귀히 여기며 향린의 미래를 위한 열린 교회 되게 하시고 향린에서 이민족의 지도자들이 많이 배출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당신께서 사랑하시는 강원고 목사님을 통하여, 통하여 주시는 말씀으로 새로운 깨달음과 결단이 있게 하옵소서. 예배를 위하여 여러 곳에서 많은 분들의 정성과 헌신을 기억하여 주시오며 그들의 심령 가운데 감사와 기쁨으로 성숙한 믿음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구촌 곳곳에 직장과 학업으로 흩어져 있는 향린의 가족들, 군대 입대한 청년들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와 같은 은혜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향린의 공동체 교회들과 자매교회, 그리고, 그리고 기독교 장로의 교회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루어지는 모든 교회들도 함께하여 주소서. 이제 우리의 입을 닫고 세미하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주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초대 예루살렘 교회를 낳았고 가이사랴의 고넬료의 집에도 임하셨으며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은혜를 감사드리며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